또 미운해 하시네.
미운, 미운애 좋아하시나 보다 되게.
수배 대상이야.
<laughs> 어. 이기란 말이야 수배대상이니까. <laughs>
니 못 이겼어 아까?
미운애 이겼지. 너도 이기라고 지금 수배대상이니까. <laughs>
아, 나 천천히 할 거야. 캐릭터도 지금 어 느린 캐릭이잖아.
미운애님이, 미운애님은 되게 인술 위주로 싸우시는 분이야.
난 야비하게 싸우는 타입인데.
야명이 싸워 그럼 빨리. 아 지금. 아. 그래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알아.
됐어 됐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아, 다 차, 찼구나.
아.
오케이. 아, 좋았어. 팅.
어. 이야.
오. 아, 멋있는 거 보네.
그러니까 오랜만에 보네요, 이 필살기. 오, 소리가.
두구두구도 이건 마이크 소리 같은데.
그치?
힝.
아!
인술 잘 노리죠.
그러네. 인술이 쩌시네.
어.
어, 영어가 나오고 난리 났어.
아, 이것은 혼란스럽게 해서 맞게 하는 전략인가? <laughs>
나 혼란당하고 있어, 지금!
여, 여기에, 여기에 신경, 쓰, 신경 팔다가
꺼주세요!
우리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 마이크 꺼주세요. 마이크 꺼줘.
뭐지? 마이크 끄고 계신 거야?
그런가 봐.
어.
아, 얘기하시려고 우리랑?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laughs> 뇌파교란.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오!
됐다, 됐다.
아, 꺼셨네, 꺼셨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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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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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마이, 어.
어떡해, 어떡해.
마이크 끄셔야 될 것 같아요. 고무인님. 어, 고무인님 맞나? 지금 하시는 고무인님 맞나? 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구지, 지금? 레소님이 누구지?
됐다, 됐다, 됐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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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자, 하자, 하자. 왜 안 움직여?
어째 네가 이겨, 그러면. 아, 아, 참전한, 참전하는 사람도 마이크 키면 일부러 들리나 보다.
아, 그런가 보네.
어. 훌륭한 교란 작전이었어.
맞아.
<laughs> 숨쉬 맞았어, 그 사이에. 아, 괜찮아요. 해프닝이지, 해프닝.
맞아.
즐거운 해프닝이었어요. 이게 그게 그거 덕분에 숨쉬 맞았어, 지금.
야, 나 지겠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한 번도 못 이기는 거야, 설마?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잘했는데.
한, 한 판은 따야지. 어, 땄다.
아, 벌 땄어! 안 되겠다. 좀 야비하게 할게요.
야비하게. 피 얼마 안 남았어. 발도서 한 대 맞으면 너 가. 조심해야 돼. 야비하게 해봐, 어디. 하는 거 맞지, 지금 야비하기.
안 되네!
뭐야. 아니, 너 한 번 더.
아, 나 한 번 더 해야 돼. 나 한 번 더 해야 돼.
어.
아. 당황 지대로 샀네. 아.